슬래시 사진 제공 등호 티비엔 드라마 나인룸에서 김희선, 김해숙, 김재화가 위기에 빠진 김영광을 구하기 위해 고군분투한다. 티비엔 토일 드라마 나인룸 제작진은 십팔 일 방송을 앞두고 김희선, 을지에이역, 김해숙, 장화사역, 김재화, 감미란 역, 가 김영광, 기유진 역, 구출 작전을 시도하는 모습이 담긴 스틸을 공개했다. 지난 십삼 회에서 기산, 이경영 분, 은 전신 마비된 아들 기찬성, 정재원 분, 과 기유진, 김영광 분, 의 강제 영혼 체인지를 계획해 안방극장에 소름을 유발했다. 봉사달, 안석환 분, 은 정신을 잃은 기유진, 김영광 분, 을 기찬성의 병실로 옮겨 영혼 체인지를 시도했다. 그러나 엘리베이터에서 봉사달을 마주친 엘지에이가 기산에 소름 끼치는 계획을 눈치챘다. 이에 이를 막기 위해 장화사 감미란과 함께 전력 질주해 긴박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이날 공개된 스틸에서 김희선, 김해숙, 김재화가 힘을 합치는 모습이 포착돼 눈길을 끈다. 먼저 김희선은 패닉에 빠져 금방이라도 병원으로 들어갈 것처럼 다급한 표정을 짓고 있다. 이어 김재화가 김희선의 팔을 붙잡아 겨우 진정시킨 뒤 세 사람이 합동작전을 논의하고 있어 긴장감을 자아낸다. 김희선은 병원을 샅샅이 살피며 김영광의 행방을 찾을 예정이다. 또한 김해숙은 이경영 무리의 눈에 띄지 않기 위해 사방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이처럼 몸을 사리지 않고 동분서주하는 세 사람의 작전이 통할 수 있을지 기대감을 한껏 높인다. 한편 김희선, 김해숙은 무엇인가를 발견하자 단숨에 사색이 되어 긴장감을 고조시킨다. 이에 과연 이경영의 뜻대로 김영광, 정재원의 영혼 체인지가 벌어질지 아니면 김희선, 김해숙, 김재화가 이를 성공적으로 막아낼 수 있을지 호기심을 자아낼 전망이다.